오늘 쿠팡 세일 기회를 놓치면 가격이 오를 수도 있습니다. 고민할 시간에 품절되는 대란 아이템을 선정했어요. 소름 돋는 세일 가격과 쿠폰 가격 확인하세요. 구독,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. 지금 눌러주세요. 오 위입니다. 앤시오 가벼운 어르신 지팡이는 미끄럼 방지 기능이 뛰어나고 손잡이 그립감이 우수해 사용하기 편리합니다. 길이 조절이 가능해 키에 맞춰 최적화할 수 있으며 가벼운 무게로 이동이 용이합니다. 건강을 걱정하는 가족들에게 안심을 주는 필수 아이템입니다. 사 위입니다. 터틀랩 지팡이는 네발 구조로 안정감이 뛰어나며 높이 조절이 가능해 편리한 사용이 가능합니다. 슬림한 디자인과 가벼운 무게로 휴대하기 좋고 어르신들이 더욱 자주 외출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삼 위입니다. 카루소 C 팔이오 클래식 접이식 효도 지팡이는 인체공학적 설계와 엘이디 손잡이로 안전성을 높였으며 경량의 디자인과 접이식 기능으로 휴대성이 우수합니다. 다양한 길이 조절이 가능해 어르신들께 적합하며 가성비가 뛰어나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 이 위입니다. 코끼리 지팡이는 초경량 네발 지팡이로 안정감과 편리함이 뛰어납니다. 무릎 수술 후 할머니께 추천했더니 매우 만족하셨고 높이 조절도 가능해 다양한 체형에 적합합니다. 가볍고 사용하기 쉬워 재활에 큰 도움이 됩니다. 일 위입니다. 코끼리 지팡이는 초경량 네발 지팡이로 안정감과 사용 편리성이 뛰어납니다. 가격도 합리적이며 높이 조절이 가능해 어르신에게 안성맞춤입니다. 만족도 높은 제품으로 추천드립니다.